그냥 내가 이렇게
이거 찍으니까 우리 손가락 몇 개 걸어줘야 돼? 배 넣은 것 좀 빼고 찍어.
아, 이거 빼야 돼, 이제. 배에 넣은 거. 배에 넣은 거 언제 빼냐?
내일 코스 어떻게 할까?
과연 그냥 그쪽은 뭐 삼척
나중에 얘기해보자.
어?
가든지 말든지
뭐야?
배에 넣은 것도 빼야지.
양, 양구 찍고 올까?
아니 뭐야, 그게 왜 돌아?
양구 찍고
셀카
셀카 한번 써보자.
강릉 가가지고 칼국수 먹고.
음성이야?
내일 코스는 뭘로 하지?
아니 셀카 그러면은 걔 돌아?
양구 찍고 강릉 가서 먹고,
예, 예, 양구 찍고 강, 강릉
양구?
양구 간만에 한번 가보자.
가서 칼국수 먹고.
양구?
속초에서?
예.
속초에서 양구를 가자고?
멀어 멀어 멀어.
뭔가?
그러면은
뭔가?
네.
일단 양구 먼저 찍고 그다음 어디 갈까요?
양구,
나는 괜찮은데 당신들이 힘들 거야. <laughs>
버리면 되죠 뭐.
뭐 먹자, 괜찮아.
버리면 되는데 뭐.
양구가 춘천 위에잖아?
춘천으로 또 가요?
음, 음.
평화의 댐이 양구야.
평화동까지 안 가지.
양구가 평, 평화의 댐이 행정구역상 양구라고.
아, 그래요?
저 춘천에서.
여기서 강릉 찍고 춘천 찍고 춘천은 백하면 되겠네요.